안녕하세요. 수산대학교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일일 자, 트레이더스에 방문을 했는데요. 자, 수산물 가격 정보 및 뭐 가성비 뭐 요런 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사람이 많네요. 부럽습니다. 역시 트레이더스. 수산물 코너 처음으로 딱 가니까 보이는 게 전복 코너네요. 열두 마리에 삼만 사천팔백 원. 음, 사이즈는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인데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면 한 네 마리에 만 원 정도 판매를 하는데 여긴 열두 마리 삼만 사천팔백 원, 조금 비싸네요. 개인적으로 한 이만 구천구백 원 정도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복은 조금 비싼 편입니다. 여름이 아니니까 뭐 여름에 좀 떨어지긴 하는데 음, 좀 아쉽네요. 두 번째 코너 연어입니다. 좀 가장들 좋아하시는 거죠. 백 그램당 사천오백팔십 원 무난합니다. 연어 보시면 요렇게 뱃살이 크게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요게 이제 제일 윗부분 머리 부분이고요. 요게 이제 몸통 가운데 부분, 요게 꼬리 부분이에요. 머리 부분은 뱃살이 많기 때문에 이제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몸통 부위는 적절하게 반씩 들어있어요. 네, 여기 이만큼 들어있죠. 여기, 여기 뱃살이에요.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몸통 드시고요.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분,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 이 꼬리살 구매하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중소형마트 가시면 백 그램당 한 오천오백 원 정도 판매를 하는데 사천오백팔십 원이면 무난하다고, 무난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코너는 자, 광어 코너네요. 광어. <clears throat> 백 그램당 육천삼백팔십 원 판매하고 있는데 솔직히 광어는 이제 백 그램 단위보다는 음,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보통 한 마리 단위로 판매를 하는데 보통 요만큼 사이즈가 음, 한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광어예요. 음, 가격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한 사만 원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음, 광어 한 마리 원가가 사만 원이 좀 넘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 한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 담으면 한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뭐 한쪽 빼고 사만 원 정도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음, 옆에 썰어놓은 게 따로 있죠. 음, 중요한 게 이게 보시면 이제 광어 이렇게 하얀 거 두 줄, 자, 어두운 색깔 두 줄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가 한 줄이에요. 요렇게 요렇게가 한 줄. 그러니까 이렇게 썰어 놓은 거는 총 두 줄이 들어간 거고요. 안 썰어 놓은 거는 세 줄. 근데 가격이 같습니다. 요것도 한 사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얘도 한 사만 원 정도 보시면 되죠. 자, 조금 이 번거로우셔도 이렇게 필렛으로 사시면, 자, 썰어 놓은 것보다 한 줄을 더 드시는 거예요. 그쵸? 세 줄에 사만 원이면 한 줄당 한 만 삼천 원 정도 보시면 되는데 만 삼천 원 이득입니다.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안 썰어 놓은 거로 사셔서 그냥 이렇게 세로로 썰어만 드셔도, 예, 드시는 건 아무 지장 없어요. 가성비를 생각해야죠. 물론 썰어 놓은 것도 나쁘진 않은데 편하게 먹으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한 줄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또 한 줄. 그러니까 두 줄 들어가고 사만 원. 요거는 세 줄에 사만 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고추장 안 받고 그냥 썰어 드세요. 자, 세 번, 아, 네 번째죠. 자, 자숙문어 백 그램당 삼천구백팔십 원. 요거 아주 괜찮습니다. 보통 자숙문어가, 자, 모리타나, 뭐, 필리핀산이 있는데, 국산 문어를 이렇게 자숙을 해서 유통하는 업체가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이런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 이게 이마트 자체에서 자, 문어를 구매해서 삶아서 오는 상품들이에요. 근데 가격이 모리타나도 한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국산이 이 정도다? 아, 괜찮습니다. 요건 좋아요. 자, 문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더스 문어 아주 가성비 좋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음, 아주 좋습니다. 가격대는 아주 좋아요. 바지락이 나왔네요. 바지락은 뭐 계속 나온다고 아시는 분이 있겠지만 바지락은 봄이 제철입니다. 봄이 되면 큰 대형 왕바지락이 나오죠. 보통 방금 보신 것처럼 이제 키로당 구천구백 원 떠 있었는데, 음, 보통 한 칠천 원, 팔천 원까지 떨어져요, 가격은. 자, 조금 더 지나시면 왕바지락 한 칠천 원, 팔천 원대에 자, 큰 바지락 드실 수 있으니까 뭐 바지락 술국, 바지락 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도. 사이즈가 좋잖아요. 자, 또 하나 눈길을 끌었던 게 요겁니다. 바지락살.
요거는 가성비 아주 좋은 거예요. 보통 바지락살이 요즘 백 그램당 한 삼천 원 내로 입고가 되는데 삼천오백 원 팔았다는 거는 시장에서 사온 게 아니라 산지에서 직접 그 산지 경매인, 뭐 중도매인과 자, 계약을 하거나 직송으로 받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가격이 저렴해요. 삼천오백 원이면 음, 보통 일반 마트 가시면 사천오백 원, 오천 원까지도 받거든요. 백 그램당. 네, 요거는 제가 하나 인정할게요. 정말 저렴하고 싼 겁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바지락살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온 게 이제 쭈꾸미죠. 봄 주꾸미 백 그램당 자, 천구백팔십 원. 요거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봄철이 이제 다가오면 이제 겨울에서 봄 넘어가는 시기니까 슬슬 오는데, 자, 봄이 좀 더 진행이 되면 이제 생물 쭈꾸미 터지기 시작합니다. 태국산 쭈꾸미가 터지면서 알배기 쭈꾸미 올라오면서 백 그램당 한 천이백, 천삼백 원까지 떨어지고요. 자, 양이 폭발하기 시작하면 백 그램 한 구백구십 원까지, 백 그램 구백구십 원까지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쭈꾸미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봄철이니까 한 번 정도는 드셔봐야죠. 쭈꾸미 정말 맛있습니다. 봄 이게 알배기인데 알이 톡톡 터지면서 아주 기가 막힌 맛을 내는, 내기 시작하는 계절이 봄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 가격은 더 떨어질 거예요. 예, 천구백팔십 원보다 더 저렴하게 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징어도 보이는데, 자, 오징어 제철은 여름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냉동이다 보시면 돼요. 생물 오징어 거의 두 마리에 한 만 오천 원씩 판매를 하거든요. 냉동 오징어 네 마리에 이만 원이니까요. 냉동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동 오징어 그냥 구매해서 드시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한 마리에 오천 원이면 그렇게 가성비가 좋진 않죠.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음, 또 국산이니까요. 또 그냥 무난합니다. 네 마리 이만 원이니까요. 어, 참조기 또 곧 있으면 이제 생물 참조기 나옵니다. 그것도 알고 계세요. 노르웨이 자반, 국산 자반 그냥 무난하고요. 자, 갈치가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보통 제주 갈치가 이게 삼십삼 미라는 사이즈인데 원가가 한 삼천 원 내에 보시면 한 삼천 원 중후반 보시면 되는데 한 마리에 오천 원이면 저렴합니다. 보통 일반 마트들, 중소형 마트, 개인 마트 한 마리 육, 칠천 원씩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네 마리 이만 원이면 마리당 오천 원 보시면 되니까 자, 절대로 비싼 가격은 아니죠. 가성비 좋습니다. 역시 대형마트, 자, 트레이더스 대용량 승부를 걸고 자, 많이 저렴하게 파는 건 사실이네요. 자, 갈치가 증명을 해주네요.
자, 갈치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거 다 얼려놓고 두고두고 드시면 되죠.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초밥입니다. 대략 한 피스당 천 원이고요. 한 칠팔백 원 정도 하는 꼴도 있는데 왜 이렇게 쌀까요? 초밥인데. 이유를 한번 볼까요? 자, 초밥을 자세히 보시면 음, 잘 나온 거 일단 멈춰 볼게요. 자, 초밥을 보시면요, 요 윗라인, 이 연어예요. 연어, 광어 외에는 다 냉동입니다. 그래서 싼 거예요. 새우류, 문어, 한치, 장어 등 다 냉동을 싸니까 이제 일반 초밥집, 뭐 일식집하고 비교하시면 안 되는 게, 그쪽은 거의 다 활어, 뭐 생물을 구매를 해서 직접 삶아서 하지만, 요 이마트나 일반 이제 마트 초밥들은 일부 상품만 생물, 자, 광어를 쓰고 나머지는 다 냉동을 쓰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거죠. 이것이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 연어도, 요거 광어, 요게까지만 활어, 요게 연어도 요까지만 활어고요. 자, 생물 다 선어고 나머지는 다 냉동입니다. 냉동, 계란도 다 냉동으로 다 나와요. 초밥 단으로. 요거 장어도 이제 일반 민물 장어가 아니고 바다 장어입니다. 좀 저렴해요, 상대적으로. 요 문어, 문어도 이제 다 단으로 냉동으로 나옵니다. 어, 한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 이게 첫 번째 이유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초밥 찍어내는 기계예요. 밥을 찍어줘요. 그러니까 별도의 기술자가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냉동, 냉동으로 오는 거 그냥 찍어 나오는 밥에 밥만 올려서 포장하는 거기 때문에 고급 인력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인건비가 싸다는 거죠. 그쵸? 여기 보시면 이게 광어를 떠놓은 거고 연어를 떠놓은 건데, 요거 포 뜨는 거는 대략 뭐 이, 삼 개월이면 충분히 자, 습득이 가능한 스킬이기 때문에 음, 우선 마트 초밥이 싼 이유가 다 두 번째 이유는 자, 이제 별도의 자, 고급 인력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기술자 한 명이 이렇게 음, 잠시만요. 기술자들이 이렇게 초밥 단포만 떠주면 자, 일반 이제 여사님들이 자, 찍어 나온 밥에 와사비까지 다 찍어서 나와요. 그 상태에서 밥만 올려서 포장을 해서 자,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뭐 드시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는 없죠. 뭐 저희가 미식가들도 아니고 그냥 초밥 한 끼 먹고 싶어서 사는 거니까 뭐 이렇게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초밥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거 퀄리티를 예, 크게 바라시면 안 되죠, 초밥을. <laughs> 명란젓가 사백 그램당 만 구천구백팔십 원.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네, 한 만 육천 원, 오천 원 정도 선에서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덩이. 음, 보통 요렇게 네 덩이 묶어서 만 원씩 파는 곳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예, 한 덩이 더 추가해서 이만 원 돈이면 제가 보기에는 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가격, 뭐 중량도 있고 하지만, 음, 솔직하게 저렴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도 직영 상품이 아니고 업체 상품이 있으니까 협력 업체는 이제 수수료를 붙여서 팔아야 되니까 그럴 수도 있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저렴해 보이진 않네요. 음, 우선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가장 좋아하시는 꽃게입니다. 요거는 괜찮아요. 여기 보-, 보시면 이게 국산입니다. 잘 안 보이시는데 이게 국산 꽃게로 한 양념게장이거든요. 국산. 보통 이렇게 마트에서 파는 게장들은 중국산이라든지 이제, 음, 파키스탄산 이렇게 좀 저렴한 꽃게로 많이들 이제 조리를 해서 나오는데, 국산 꽃게로 백 그램당 천구백팔십 원이면 정말 싼 겁니다. 백 그램 천구백팔십 원이면 보통 이게 이런 양념 게장은 직영에서 많이 운영을 안 해요. 대부분 수수료 업체에서 운영을 하는데 뭐 많게는 백 그램 막 칠천 원, 팔천 원까지 받는 곳도 있어요. 막 오천 원도 거의 받고 사, 뭐 사천 원, 오천 원씩 받는데 백 그램당 천구백팔십 원이면 아주 혜자적인 상품입니다. 게다가 국산이고 완성품이고 백 그램당 천구백팔십 원이면 제가 보기엔 요거는 아주 가성비 좋습니다. 아, 게장 좋아하시는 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간장게장도 마찬가지고요. 네, 보통 저, 음, 아주 비싸게 파는 게 양념게장인데 가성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쇼핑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가세요.